아리스토텔레스의 니코마코스 윤리학은 서양 최초의 윤리학 단행본 저술입니다. 세상에 나온 지 약 이천오백 년이 지났지만 이 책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탐독하는 윤리학의 대표적인 고전에 속합니다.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, 어떤 삶이 행복한 삶인가 등 인간의 행위와 실천에 관해 다룬 최고의 클래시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책 제목이 그냥 윤리학이 아니고 왜 니코마코스 윤리학이라고 붙였을까요? 정확한 것은 자료가 없어서 알 수 없지만 전문가들이 추측하는 견해는 이렇습니다. 아리스토텔레스에게는 니코마코스라는 어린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을 가르칠 목적으로 이 책을 썼을 것이다. 아니면 아들에게 이 책을 헌정한다는 의미로 책 제목을 그렇게 했을 것이다. 이러한 점을 반영하여 실제로 프랑스어로 된 번역본은 니코마코스에게 주는 윤리학이라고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. 니코마코스 윤리학이 다루는 핵심 주제는 인간의 행복 문제입니다. 아리스토텔레스는 책의 첫 장과 마지막 장에서 어떤 삶이 좋은 삶인가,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, 행복한 삶은 어떤 삶인가 하는 문제를 자세하게 다룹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제 유튜브 영상 아리스토텔레스의 윤리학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